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열매가 있습니다. 바로 노니인데요. 남태평양의 뜨거운 태양 아래 자라는 신비의 열매, 노니. 오늘은 노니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들, 그리고 그 오랜 역사까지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노니의 역사는 이천 년 이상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폴리네시아인들이 카누를 타고 태평양을 횡단하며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설 때 노니는 그들의 생존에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척박한 환경 속에서 노니는 식량과 약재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장거리 항해 중에는 영양을 공급하고 뱃멀미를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실제로 노니는 폴리네시아 지역에서 이천 년 이상 전통 약재로 사용되어 왔으며 통증 완화, 염증 치료, 면역력 증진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되었습니다. 마치 현대의 만병통치약과 같은 존재였던 것입니다. 지역에 따라 아파툴, 맹쿠도, 노노, 노니, 노하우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지만 현재는 노니라는 이름이 가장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오랜 역사만큼이나 다양한 효능을 지닌 노니, 주요 효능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노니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방지 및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치 우리 몸의 녹을 제거하는 청소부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노니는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등 염증성 질환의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몸속 소방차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노니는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돕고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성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의 든든한 보디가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일부 연구에 따르면 노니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수도관의 흐름을 조절하는 밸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노니는 진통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두통, 생리통, 관절통 등 각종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천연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노니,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시중에는 노니 주스, 분말, 캡슐 등 다양한 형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노니에는 칼륨 함량이 높아 신장 질환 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칼륨 배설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임산부 및 수유부에 대한 안전성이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으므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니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으므로 저혈압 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드물게 노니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섭취 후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 설사, 복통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정 섭취량을 지켜야 합니다. 제품에 표기된 섭취 방법을 확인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니는 건강에 유익한 식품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기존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섭취 전 반드시 의사 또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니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 그리고 그 오랜 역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노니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맹신하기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